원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원이라는 게 있으면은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다 똑같다라는 거 우리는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되고, 접선이 있어. 접선이 있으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접점과 연결해서 직각이라는 것을 활용하는 거란 말이야. 이 길이는 당연히 반지름이겠지. 그죠? 그럼 우리가 내접원이 주어져 있을 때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꼭지점에서 내접원의 중심, 내심까지 연결한 이 세 삼각형을 세 개로 쪼갤 수가 있다라는 건데, 그렇게 세 개로 쪼갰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이라는 것을 그 각각 삼각형의 높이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가 있고, 그럼 이 길이가 A고 B고 C라고 했을 때 알알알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알 플러스 이분의 일 비알 플러스 이분의 일 씨알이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일 알을 분배 법칙 묶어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거죠. 둘레 이분의 일 알의 삼각형 둘레, 이게 넓이란 말이야. 그거를 약간 응용한 것 뿐인 겁니다. 이 중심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주자라는 거야. 그러면 요게 바로 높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, 그 다음에 또 요 꼭지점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것을 우리가 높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거를 우리 또 높이라고 결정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삼각형 결국 세 개, 하나를 구할 때 세 개로 쪼개서 구하겠다라는 뜻밖에 안 되죠. 그럼 이거를 R이라면 이것도 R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오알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야. 따라서 요 삼각형의 넓이는 뭐가 되겠어?
오 알.
오알 플러스 밑에 삼각형을 생각하면 사 알, 이쪽 삼각형을 생각하면 십오 알이 나온다라는 거죠.
사 알. 십오 알.
그 결과는 팔 곱하기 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이십사가 되니까 이십사 알이라는 것이 이십사다.
이십사.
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은, 아, 내접원이란다. 이 원의 반지름은 일이 될 수밖에 없다.
일.